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생명. 우리가 생명이라는 그 말씀만 들어도 힘이 넘치잖아요. 그죠? 생명. 곧 살아있다는 거죠. 생명이라는 것은 살아있다. 사는 것을 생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생명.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 안에서 하늘나라에서 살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이 세상을 다 지으셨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순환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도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그 안에서 여자 하와를 나게 하셔서 사람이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로 말미암아 또 자손들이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까지. 그때가 언제인지는 몰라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법칙에 뜻에 순종하고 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살지만 그렇지 아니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그 법칙에 순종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예? 모든 생물도 마찬가지고 모든 식물들이 살아있는 것들이 다 그 하나님 법칙에 순종해 살고 있는 거예요. 예? 그죠? 그래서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떤 이 물고기, 연어라는 그 물고기도 강에서 태어나서 강을 내려가서 큰 바다로 가서 그 바다를 일생 동안 이렇게 누리다가 마지막에 자기가 태어난 강으로 다시 큰 물고기가 돼서 다시 올라가죠. 그 마지막 그가 할 일이 뭐예요? 자손을 남기는 거. 예? 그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 자기가 태어난 곳에 올라가서 알을 낳고 그 새끼들이 강이 태어난 곳에 알을 낳고 그 알이 부화하는 그 조건을 다 만들어 놓은 후에 그 연어는 이제 상처투성이 그 몸으로 이제 죽는 거죠.
음?
예? 이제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거 많이 보잖아요. 그죠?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도 우리가 아이로 돼서 태어나서 자라고 또 기어다니다 걷고 뛰고 세상을 또 이제 배우고 학교를 다니고 또 이제 사회에 나가서 내가 또 하고 싶은 일도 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 힘이 또 없어지고 또 이렇게 없던 병들도 좀 생기기도 하고 아무튼 힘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나이가 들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늙으면 결국에는 죽습니다. 그죠? 죽어요. 근데 뭘 남기고 가요? 자손을 남기고 가는 거예요. 자손. 근데 이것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그렇게 되는구나. 공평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누가 잘 살든 못 살았든 나이 들면 좀 이렇게 힘이 없어지고 힘이 없어지면 이제 마지막에 죽는다.
음. 음.
이것을 당연하고 뭐 이렇게 잘 살았든 못 살았든 똑같이 죽으니까 공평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믿든 안 믿든. 근데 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공평한데 하나님은 그걸 공평하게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예? 뭐냐? 구원과 심판이 있기 때문에. 예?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 구원받고 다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우리 사람에게만은 영이 있기 때문에 영이 구원과 심판의 그런 이렇게 갈림길에 선단 말이에요. 예? 그건 공평하지 않죠. 그죠? 우리가 구원받아야 할 그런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물들은 자, 처음 태어난 동물이 있잖아요. 그죠? 처음 만들어진 동물이 있고 지금 현재 존재하는 그 만약에 이제 그 아까 연어로 비유를 했다면 처음 만들어진 연어가 물고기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있는 그 연어 물고기가 있어요. 그 중간에 처음과 지금 있는 그 사이에 많은 그 연어라는 물고기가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것을 이어 나온. 응? 근데 그 물고기는 그런 모든 생물들은 다 죽으면 다 없어지니까 영이 없기 때문에 심판받지 않고 모든 생물들과 그런 물고기들은 심판받지 않고 다 없어지죠. 그죠? 처음과 나중에 다 그대로 그냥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냥 이어질 뿐이지. 근데 사람만은 그 처음 아담으로부터 해서 하와로부터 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나가 있잖아요. 내가. 있는데 그 이어진 사람들이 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구원과 심판의 그 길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예? 응? 그게 사람과 그런 다른 생물과의 차이점이 그거잖아요. 그죠? 왜? 아담은 영이 있기 때문에, 하와는 영이 있기 때문에 소멸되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않고 그 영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심판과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공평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심판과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심판받지 아니하고 구원받아야 할 그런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 가운데 거하고 있느냐, 그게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오늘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7절 말씀을 우리가 보았는데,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오셔서 뭘 가르치셨어요? 2장 우리 2장 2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2장 2절. 자, 시작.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라도 용신할 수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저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도를 말씀하셨다고. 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길, 응? 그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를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께서 그랬죠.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가는 길이에요. 그죠? 진리요, 그것은 세상에서 말하는 거짓이 아니라 참이라는 겁니다. 생명이다. 그것은 곧 사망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는 다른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 구약의 모든 말씀을 먼저 말씀하시고 가난한 자들에게, 병든 자들에게 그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가 복을 얻고 병든 자가 낫고, 그 말씀하신 구약의 말씀이 곧 이때다, 왔다라는 것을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길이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 그래서 병이 낫는 것은, 병을 고치는 것은 부차적인 일이에요. 그죠? 병을 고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길을 말씀하시러 오신 거예요. 도를 말씀하러 오신 거예요. 말씀을 말씀하러 오신 거예요. 예? 병을 낫게 하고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기 위해서, 말씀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예수께서 나는 길이다 라고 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자, 그 현장에 중풍병자 병을 앓고 있는 그 환자가 왔어요. 왔는데 그 환자를 사람들이 메고 왔는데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무슨 말씀을 했어요? 네 병이 나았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먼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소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일 먼저 중요하게 보는 게 뭐예요? 죄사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응? 죄. 근데 죄사함을 받으라는 겁니다. 죄사함을.
그래서 예수께서는 병든 자를 고칠 때나 고치고 나서도 네가 죄사함을 받으라. 응? 죄사함을 받았다. 그리고 다시는 죄를 범치 말아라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문제의 근원이 죄라는 거예요. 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를 해결. 죄가 없어야 우리가 구원받고, 죄가 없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죄를 해결하기 위해, 죄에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죄에서 해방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먹으라 그랬어요. 응? 나를 받아 마셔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내 살을 받아 먹으라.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네? 우리 주연이 안에, 현진이 안에, 우리 또 사모님 안에, 내 안에, 우리 모든 사람들 안에 예수님이 들어가 계시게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네? 예수님이 항상 내 안에 들어가셔서 계셔서 항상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고 나의 생명이 되고 나의 능력이 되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 죄사함을 받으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항상 내 안에 있게 하라. 내 안에 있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사함은 제일 처음 받는 게 뭐예요? 죄사함 받는 게 구원받는 거잖아요. 아담으로부터 있는 그 원죄로부터 심판받을 원죄로부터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죄사함 받는 게 뭐예요? 우리가 행하는 죄 있죠. 예? 우리가 살면서 죄 안 지을 수는 없잖아요. 죄 안 짓고 살 수는 없어요, 사람이. 그래서 그 죄사함, 행하는 그 죄를 사함받고, 또 우리가 날마다 생각나는 죄가 있잖아요. 마음속에 생각나는 죄, 생각으로 생각나는 죄, 응? 미워하는 것도 죄라는데 미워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시기하는 것도 죄라는데 시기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응? 그것도 다 사함받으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원죄뿐만 아니라 성품죄, 응? 우리가 행한 죄, 자범죄 모든 것을 사함받으라는 거예요. 예수로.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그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것이 죄라고 하는데, 어? 하나님이 그렇게 죄를 크게 보시는 거예요. 응? 죄사함을 받으라. 죄사함을 받으라.
그래서 예수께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라고 이렇게 항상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죄가 없는 거예요. 예수를 받아들여야 죄가 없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알지만 믿지 않기 때문에 죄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죠? 믿어야, 예수를 자기 안에 받아 모셔야, 예수의 살과 피를 받아 먹고 마셔야, 예수가 내 안에서 그 피로 죄사함을 해 주셔야, 그 말씀이 내가 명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명령이 되어야 내가 죄사함 받고 내가 생명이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예? 계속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2000년 전에 예수로 말미암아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물이 모든 세계가 순환되듯이 우리 안에서 계속 살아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말씀을 주신 거예요. 예? 영적 존재가 아니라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 필요 없죠. 그죠? 아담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말씀을 주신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첫 계명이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응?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먹지 마라 라는 것이 첫 계명입니다. 그죠? 선악과를 먹지 마라. 응? 선과 악, 생명과 죽음, 선과 생명과 죽음을 알게 하는 선악과를 먹지 마라. 응? 라고 하나님께서 첫 계명을 주셨어요. 아담에게. 예? 아담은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만이 살기 때문에. 근데 아담에게 주신 그 계명이 부정적인 말씀이잖아요. 그죠? 먹지 마라. 어? 먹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부정적인 말씀과 긍정적인 말씀이 같이 있어요. 학자들은 그래요. 율법의 말씀이 613, 613가지의 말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어? 긍정적인 말씀과 부정적인 말씀. 부정적인 말씀은 몇 가지예요? 1년에 365일이죠. 365가지. 긍정적인 말씀은 몇 가지예요? 248가지. 그래서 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의 어떤 몸에 구석구석 어떤 조직이 248가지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그렇게 그걸 어떻게 우리는 뭐 어떻게 찾을 수 없지만 학자들은 이렇게 찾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는데 그것을 축소한 것이 뭐예요? 10계명. 10계명 어떤 것을 1에서 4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
5에서 10까지, 10은 이웃을 사랑하라. 응? 그게 613가지의 율법이 십계명에 다 들어있고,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두 가지 또 요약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계명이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둘째 계명이다. 두 가지 또 요약하셨죠. 예수님께서. 자, 어떻게 마음을 다하고, 거짓으로 하지 뭐 행동으로도 말고 행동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어떻게까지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되 이웃도 그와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자, 긍정적인과 부정적인 말씀이 있는데 첫 계명이 뭐였어요? 예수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마라. 부정적인 말씀이죠. 그죠? 먹지 마라. 자, 예수님은 자, 우리가 첫 아담이고, 첫 아담이 아담이라는 뜻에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죠. 아담, 사는 영이라는 뜻이고 살려주는 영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죠? 아담은 자, 사는 영 아담이고 살려주는 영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응? 예수 그리스도. 살려주는 예수 그리스도. 살려주는 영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아담은 예수님의 오실 표상이다 라고 로마서 5장 18절에 말씀하시고 계시고, 고린도전서 4장 45절에도 첫사람 아담이 지었던 죄를 살려주는 영, 마지막 아담 예수께서 오셔서 그 영을 죽었던 영을 살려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첫 계명은 먹지 마라, 부정적인 말씀을 주셨죠. 마지막 아담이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뭐예요? 먹으라는 거예요. 먹으라. 내 살을 받아 먹으라. 내 피를 받아 마셔라. 긍정적인 말씀을 주신 거예요. 왜? 첫 번째는 사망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씀을 주셨지만 이제는 생명이 우리에게 가까이 왔으니까, 응? 왔으니까 긍정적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살으라. 먹고 나를 먹고 마시고 살으라. 긍정적인 생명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라고? 예수를 받아 먹으라. 예수를 내 안에 받아 모셔라. 예수가 너의 생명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예수 안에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모든 생명은 순환이 있죠. 우리는 다 시작이 있고 육체가 이렇게 소멸돼. 그러나 영은 소멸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또 이제 그 사람의 자손들이 이어가죠. 그죠? 이와 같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이어져 와서 오늘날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진 겁니다. 그죠? 예수께서도 그래서 너는 네가 베드로에게 모든 제자들에게 나를 사랑하면 내 양을 먹이라, 응? 먹이라, 치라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의 제자, 응? 제자가 돼서 먹이고 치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먹이고 치는 일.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어떻게 해요? 갈수록 세상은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죠? 갈수록 세상은 사람을 미워하게 만드는 거예요. 갈수록 사람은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날 이런 질병도, 이런 전염병도 사람을 못 만나게 하고 사랑하지 못하게 하고, 또 이것뿐만 아니라 기계, AI 그런 기계도,
예.
응?
예.
AI 그런 로봇, 인공지능 그런 기계들도 사람을 접촉하지 못하고 기계를 접촉하는 그런 하죠. 예수께서 뭐라고 했죠? 세상은 끝날에 어떻게 된다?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날이 오기 전에, 지금 언제지는 모르지만 어느 때까지 다가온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말씀의 뜻에 순종하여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랑을 가지고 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는 아까 그랬죠. 다 공평하지 않다. 구원과 심판이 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일한 자와 일하지 아니한 자의 그런 또 구별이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 그랬죠. 누구에는 한 달란트를 줬고 다섯 달란트를 줬지만 어떤 사람은 그 다섯 달란트를 잘 활용해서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고, 어떤 자는 그 하나를 숨겨놓고 일하지 않아서 그 주인한테 책망을 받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는 각자의 달란트 하나님 주신 어떤 자에게는 이만큼, 어떤 자에게는 이만큼, 그만큼 줬는데 우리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주인이 겨울에 그 열매를 이렇게 수확하려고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그 예수님이 그 수확하려고 우리를 마지막 때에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과 심판이 있고 또 우리 그런 달란트의 비유처럼 그런 일한 자기가 그 게을렀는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일하고 뜻대로 너가 말씀을 행하였는가, 그런 결과를 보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은 그런 마지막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열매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하고 우리 예수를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숨질 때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숨질 때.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